테크니컬 파울은 free throw one shot. 그리고는 개인에게는 벌금이 부과되죠.
네.
어, 그냥 파울만 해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. 벌금의 상한선은 이만 불. 그리고 만약에 그 행위가 나빠서 일 차 출장 정지다면은 자기 연봉의 팔십삼분의 일을 또 벌금으로 내야 됩니다.
네.
하루 출장 정지마다.
네. 여든 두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팔십삼분의 일인가요?
네.
<laughs> 네.
합리적이에요. 연봉 많은 사람, 많이 내는, 받는 사람은 많이 내고.
네.
그리고 이제 시카고 불스에 새로이 그 영입이 된 데니스로드맨.
아주 문제가 많은 선수죠.
네. 그러나 이제 이 시카고 불스로서는 천군만마를 얻은 이런 선수 아니겠습니까? 또.
가장 그, 어, 센터 부재로 그, 어, 팀 구성에 취약점이 있는데 엔비에이에서 가장 리바운드를 잘 잡는 로드맨. 이 미터 삼 센티미터 구십오 킬로그램. 이 선수는 머리가 매 경기마다 패션이죠.
네.
칼라가 달라지죠. 그 다음에 온몸에 문신. 또 배꼽 부위에는 그 떠오르는 태양을 하고 있는데요. 또 귀걸이는 코걸이도 하고, 그 다음에 배꼽걸이까지 하고 있습니다.
네. 시카고 불스. 요즘 그 연승 가도를 달리면서 새로운 그 기록을 또 계속 수립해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?
네. 그렇습니다.
마이클 조던, 돌아온 이제 농구 황제라는 이제 칭호답게 역시 그 마이클 조던은 시카고 불스에서는 뭐 대단한 존재, 뭐 세계 농구계에서 뭐 대단한 존재입니다만은 홈 자기 팀인 이 시카고 불스에게는 더 없는 존재입니다.
네. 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
네, 덩크슛. 롱리 선수군요. 롱리 선수가 가운데로 패스. 이것은 마이클 조던이 덩크슛.
저는 원어로 얘기하면은 alley hoop이라고 그래가지고 hoop은 그 테두리를 얘기하지 않습니까?
그렇죠. 테두리죠.
Alley는 길.
네.
우리가 굳이 번역한다면 그렇습니다.
테두리로 뭐 들어가는 길인가요? <laughs> 네.
고공농구 뭐 이렇게 우리가 많이 번역을 하죠.
네. 지금 이 쿼터 경기가 계속이 되고 있는데요. 시카고가 앞서 있습니다. 돈 넬슨 감독. 네, 패트릭 유잉의 슛.
저 선수의 주무기 아닙니까?
네.
미드슛. 아, 삼 점 슛과 free throw. 그거보다는 미드슛이 제일 어렵다고 하는데요. 아, 좋은 예로 샤킬 오닐은 free throw는 오십구 퍼센트인데 저는 미드슛은 육십육 퍼센트.
네. 네.
Free throw보다 적죠.
사십팔 대 삼십구로 이 쿼터가 끝났습니다. 시카고 불스와 뉴욕 닉스의 삼 쿼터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. 삼 쿼터, 이제 그 아마추어 경기로 얘기하자면 이제 후반전이 시작된 건데요.
그렇습니다.
진영이 바뀌었습니다. 자, 네, 스틸.
네, 가로채기죠.
과 조금 다툼이 있었는데요.
네.
자, 삼 점 슛. 네. 뉴욕 닉스의 삼 번 존 스탁스인데요.
조단,
NBA 농구에 있어서 그런 사람들이 상당히 많지 않습니까?
그렇습니다. 어, 조단이 그 야구로 외도를 나갔을 할 때 그 피펜의 활약이 거의 보이지 않았죠.
네.
역시, 어, 신의 손 마이클 조단이 돌아오니까 피펜 역시 더 빛이 나는 것 같습니다.
네.
네.
또 피펜 없는 마이클 조단도 생각해 볼 수 없지 않습니까?
거의 그 찬스를 피펜이 만들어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.
<laughs> 네.
네.
피펜 선수가 이제 마이클 조던보다는 나이가 좀 어린가요?
그렇습니다. 어, 피펜 선수는 그 경이에 십육 센티미터라고 하는데요. 대학 입학 전에 그, 어, 신장이 백팔십오인데 졸업할 때 이 미터 일 센티미터, 무려 십육 센티미터 커서 그래서 그, 어, NBA 그 소위 프로팀으로 올 수가 있었습니다.
네.
긴 팔과 그 점프력이 피펜의 그 트레이드 마크죠.
네. 자, 패트릭 유잉 패스, 덩크슛.
유잉,
패트릭 유잉의 그리고 존스탁스.
카리브해 해의 섬나라 자마이카 출신인데요.
패트릭 유잉이 다시 그 어시스트를 해줘서 메이슨 선수가 덩크슛을 시도를 했는데요.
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
오랫동안 그 시카고를 지도를 했죠.
그렇죠. 거기에는 더군다나 시카고에는 그 어시스턴트 코치 텍스 윈터라는 육십 대의 그 유명한 코치가 있는데, 이게 결승전에 뭐 지난 어제 벌어진 우리나라 여자 결승전에서도 턴오버가 열여섯 개, 열일곱 개, 서른세 개의 턴오버가 나왔는데 이런 긴장된 경기에서 턴오버가 많이 나오죠.
네.
데니스로드맨 선수.
오늘은 흰색 머리, 흰 머리예요.
오늘은 네, 오늘 크도 되고 또 이 자주색도 되고
어김없이 그 리바운드는 로드맨입니다.
이나 남봉꾼 같은 이런 뭐 좋지 않은 그 과거 그 경력을 갖고 있습니다만은 강도짓을 하거나 이런 때는 반드시 벌금을 물립니다. 뭐 상한선 이만 달러입니다. 아까 소개해드린 대로 출장, 출장 정지는 일 경기당 연봉의 팔십이, 팔십이 분의 일입니다.
네, 여든두 경기가 맞군요. <laughs>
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 다음에 그 벌어진, 어, 벌금은 NBA 커미셔너가 지정하는 자선단체에다 기부금으로 전부 희사하죠.
네.
좋은. 그 다음에 아까 벌금 중에 중요한 거 하나 빠진 게 있는데요. 만약에 선수가 경기 끝난 후 인터뷰를 요청하는데 인터뷰를 거부할 경우에는 무조건 만불의 벌금을 내야 돼요.
네.
제가 기분이 나쁘건 좋건.
뉴욕 닉스가 아무리 그 지금 현재 선두를 달리고 있는 시카고 불스와의 경기지만 스물한 점의 리드, 그것도 홈에서 스물한 점을 뒤지고 있다는 건 대단합니다.
네.
패트릭 유잉 중거리 슛.
네.
특기죠?
그렇습니다. 미드슛. 엘에이 올림픽의 금메달리스트로 참가한 거가 있고요. 그렇습니다.
네, 네. 네.
그, 그렇습니다.
역시 그 마이클 조던. <laughs>
저 선수는 역시 그, 어, 리더십도 좋지만 그 카리스마적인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? 상대를 압도하는 뭐 이런.
보공 플레이죠.
그렇습니다.
시카고 불스 오른쪽 코너에서 중거리 슛 마이클 조던입니다. 석점 슛인데요. 시카고 불스의 석점 슛. 이십오 번에 피펜도 나가 있고요. 롱리 선수도 나가 있고. 아, 지금 작전 타임 시간이군요. 그 NBA 농구에서 이제 작전 타임은 다양하죠. 영 점 삼 초. 영 점 삼 초면 이제 경기 끝났습니다.
네.
이렇게 해서 사 쿼터까지 경기 구십.